자, 요놈의 그래프는 원래 요놈의 그래프를 원래 요놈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했냐? 얼마만큼? 마이너스 이만큼 보여요? 그치요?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고요. y축의 방향으로는 얼만큼 평행이동했냐? 얘를 딱 보면 플러스 사죠? 이거 부호 헷갈리지 마세요. 얘가 원래 여기 섰던 놈이라고. 그렇죠? 플러스 사만큼. Q는 사구만. 플러스 사구만. 어, 그럼 뭐 답이 뭐니? 이거 이십이냐? 어, 문제 같지도 않죠? 그지? 넘어가요. 밑에 문제 보세요. 저놈의 그래프를 x로 삼만큼 y로 마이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요런 그래프가 됩니다. 그럼 평행이동 시켜봅시다. 그러면 y로 마이너스 일만큼 y 대신에 y 플러스 일을 걸어주세요. x로 얼만큼? 삼만큼 x 대신에 x 마이너스 삼을 걸어주세요. 식이 이렇게 되겠네. 그렇죠? 그럼 이 마이너스, 아, 이 플러스 일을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옮겨줍니다. 그럼 이 식을 다시 적으면 어떻게 됩니까? x 마이너스 삼에 이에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삼 식이 이렇게 걸리죠? 됐어요? 얘 정리만 해줍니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x 마 삼 분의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오 이렇게 식이 걸린다고. 얘가 뭐다? 얘가 얘래. 그럼 에이비씨 다 나왔지? 그쵸? 그러면은 아이씨, A가 A가 얼만데? 마일, B는 오, C는 마 삼. 계산하면 마일 플러스 십 마이너스 구. 맞아요? 빵이냐? 정답 삼 번이네. 됐죠?